35세 이상은 hitscan 영웅 금지법안 만들어야 한다. 크크크.
야, hitscan 안 했잖아. 겐지 했다고 겐지.
계속 하다 안 따고 안 따이고 하고 있는.
요리조리 슥샥쇼 챔피언도 금지해야 한다.
씨발 뭐하라고 그러면은 무슨 게임 하라고. 뭐하라고 그러면은. 우리 아나 의문사 당했어. 아 진짜 게임할 맛 안 난다. 뭐 앞에서 픽픽 쓰러지면 뭐 어떡하자고. 끝까지 밀 수 있어 이러면. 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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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다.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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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안 비벼? 왜 안 와 애들? 다딱이년아 제발 깝치지 좀 마. 난 풀딱인데!
다음 달 힐 안 돼. 파라 보는 중? 파라 개딸피. 아이씨, 파라 개딸피인데 저거.
지금은 일구수 줘도 돼.
아나.
아나 어딨어?
알았어, 알았어.
아나원?
아씨. 야, 배운 도둑질 이건데 그러면 이거 해야지 어떡해. 틀딱트 새로운 거 못함. 아 바스티온 했었는데 바스티온도 없어졌잖아 지금. 위도 궁키면 솜브라가 소용이 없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 들어가야 되나 이거?
아니, 못 갈 것 같은데요?
아 숨 못 쉬겠다 진짜.
아, 위도 너무 잘하는데?
잘하는 위도도 왜 이렇게 많지?
애매한데.
나 딜량 1600이야 1600.
35세 이상은 hitscan 영웅 금지법안 만들어야 한다. 크크크.
야, hitscan 안 했잖아.
네네,
겐지 했다고 겐지.
계속 하다 안 따고 안 따이고 하고 있는.
요리조리 슥샥쇼 챔피언도 금지해야 한다.
씨발 뭐하라고 그러면은 무슨 게임 하라고. 뭐하라고 그러면은.
한조 왼쪽인 것 같긴 했는데. 아난
아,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나이스 융화.
나이스.
할만한데? 아닌가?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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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겐지 님들아. 거점 겐지.
나이스.
겐지.
겐지 없고 겐지. 위도 여기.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하라!
내 소리 뭐야? 겐지 반피.
윈스턴도 거기.
튕겨내기도 없고.
나이스.
나이스.
이거 살 수 있나 엔진이 근데?
얘 피일이야 겐지. 제발 저런 거. 나이스 나이스.
야, 용검이랑
위도우 사운드 근처
도소리 도소리.
위도우랑 바꾸면 지금 이득이야. 뭐 내가 씨, 뭐 뽕을 받아서 다 썰겠어?
위도우
그냥 위도우 하나 잡으면 되는 거지?
뒤로 빠졌다고요? 정면에 위도우, 정면에 위도우.
나노 윈스턴.
와, 미쳤다 진짜.
위도우 조심하세요. 겐지 반피. 우리 뒤에 위도우 있으니까 조심. 앞으로 쭉쭉쭉쭉쭉.
있어 있어. 앞에 이속 더 줄게.
더 가, 더 가.
내년에 40 되면 진짜 겐지하면
나이스.
윈스 one이야, 윈스 one.
안 되겠다.
Nice.
40대 이상 겐지금지.
근데 또 위도우 할 테고 우리가
형님 파라 토르비욘 바스티온만 하면서 미친 기계공학자
이거? 이거다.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컨셉으로 가보시는 건
야, 뭐 TFT야 이게?
잘하는 거 해야지 뭐.
어떨까요?
뭐 기계공학 시너지 있어?
네, 그러면 이거 하고
뛰고 살아오고 뛰고 나노 채우고.
다이베 다이베 다이베. 야타 야타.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도.
나 화물 내가 밀고 있어.
또 정면
빠져 빠져.
위도우 나노 채우면서 계속 하면 돼.
어야.
위도우 짜, 위도우 짜.
됐어, 위도우 없으면.
야타 보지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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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제발. 봐봐, 자리야 봐봐. 자리야 나이스.
잘해 잘해 잘해.
야타짜, 야타짜, 야타짜.
잘했어? 떠봐 떠봐 떠봐.
소전 있거든
아, 씨발 버스 달달하다.
소전 봐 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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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전.
민수야 거기?
제가
상종할 게 없어. 어차피 쟤네 우리한테 뛰는 게 없어서.
괜찮 괜찮 괜찮? 얘 죽으면 안 되는데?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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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이거 자신감 있게 저도 돼, 저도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자도 돼, 괜찮아.
여기 쏘자 쏘자.
아, 까비 이거 아깝다.
깨비 깨비. 아 많이 밀었어 많이.
내가 위도우만 본다, 씨발.
윈스턴 겐지
겐지 헤드.
많이 많이 앞에 못 나가요 자리야님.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가 있는지도 모른다.
훅 빠짐 훅 빠짐.
있다.
예, 원숭이까지 있다.
위도우 거점에 있다.
그냥 여기 방
치는 중.
우리 솜브라 괴롭.
안에서 버틴단 마인드로 해야 돼요.
겐지 질풍 없어?
아!
위도우 조심 이제 위도우 조심.
위도우 조심해요. 이제 나올 때 됐어. 어딘지 보이면 말 좀. 저기 있다. 솜브라가 해킹해놨다.
위도우 정면 위도우 정면.
그 원숭이 나한테 올 수도 있겠다. 위도우.
원숭이 원숭이 배. 원숭이 밴이야.
나 궁 빠졌다. 나 죽는 중. 위도우 훅 있잖아.
야타한테 못 가겠는데 지금? 위도우 원 위도우 원. 괜찮아 괜찮아 아직 아직 아직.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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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네? 여기 솜브라 있어, 솜브라. 나이스. 해킹. 아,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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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까비. 위도우가 왜
아, 공채였는데.
아 너무 아깝다. 예.
더 짜증나게 그냥 압도적으로 졌으면 좋겠는데 마지막에 뭔가 할 수 있다는 막 그 희망 있잖아. 그 다음 결국 짐.
아, 여기까지 올 수 있을까? 초면입니다. 겐지님 위주로 주세요. 아이 씨발, 뽕을 주면 당연히 흥분을 해야지. 뽕을 맞았는데 어떻게 흥분을 안 해. 난 메르시 하다가도 뽕 받으면 앞으로 튀어나가. 틀딱 맵에선 지지 않는다고. 유저도 틀딱, 맵도 틀딱, 틀틀틀틀. 아! 이겼다! 그냥 딜러는 돌리지 말까? 탱커만 돌릴까? 어차피 딜러 하면은 졸라 슬퍼지고 우울해지는 것 같은데.
적들이 미는 걸 막아야 해요.
아우, 이걸 칼질 한 번 더 하네. 야, 다 긁었어, 다 긁었어, 다 긁었어. 미쳐가지고 분위기 씨.
야, 다 잡았어. 화물만. 오케이. 아, 씨발, 나이스. 이겼다. 와, 상대 겐지 얼마나 빡칠까. 너 개 못하잖아. <laughs> 막판에 좀 얻어걸렸어, 궁극기가. 마침 디바가 궁 쓰고 송하나 상태여가지고 디바도 잡고. 매판 궁을 쓸 때마다 기도를 해야 됩니다. 아, 주말에 교회나 나가볼까? 뭐 씨발 게임하는데 신앙의 힘을 빌려야 돼.
구한자들을 만나면 어떻지?
죽창거리라고? 오리사 암컷이었어? 오. 벙벙벙벙벙벙벙벙벙벙벙. <laughs> 야, 가자. 대나무 헬리콥터 간다. 오! <laughs> 원숭이 못 뜨는 거 봐. 뻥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조합 똥인 것 같은데 어떻게 돌아가네? 오버워치2에서 탱 재밌어졌어. 탱 많이 해. 옛날 그 막 찐따 같은 탱이 아니야. 방패 들고 막 하지마 막 이러던 거 아니야. 어쩔 저쩔! 뻥빵빵빵빵빵빵빵빵빵! 뻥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laughs> 오지마 임마! 오지 말라고! <laughs> 궁 안 써도 되겠는데? 대나무 헬리콥터! 아, 재밌다 오버워치.
이 선생은 이제부터 hitscan 요리조리 슉슉슉슉 캐릭터는 큽니다.
야, 오리사도 요리조리 쪽쪽 해야 되거든. 돌리면서 막 위로도 돌리고 앞으로도 돌리고. 어? 찡.